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의회 후반기 부의장 구구회입니다. 올해는 조금 특별한 한가위를 맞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시작해서 50일이라는 긴 장마를 겪었고 지금도 코로나의 영향으로 자영업자들을 비롯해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힘든 시기지만 서로를 의지하고 격려하며 위기를 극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의정부시의회에서도 위기 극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45만 의정부 시민 모두가 추석을 맞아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침 저녁 바람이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도 잘 챙기시길 당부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